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까 아침에 찍은 거를 밤에 열어본다 했잖아요. 열어볼게요.
이거 해줘.
이거는 그런데 제가 어떻게 할지도 이거부터 열어볼게요.
이거.
동생이 이거 열자 했거든요. 근데 이거 어떻게 빼요? 그게 좀 고민이네요. 어떻게 뺄까요?
잘.
아니, 이거 안 들어줘요. 안 들어줘요. 다른 것도 해볼게요. 다 열어보기만 근데 이거 좀 해주세요. 여기 안 들려. 됐다. 딸기가 저는 제 생각엔 제 예쁘다는 제일 예쁜 것 같은데. 딸기도 했고 이제 바나나. 아, 바나나가 제일 기대되네요. 바나나는 위에 벌써 비누가 돼. 바나나 잘 됐네.
바나나 누가 했지?
네. 아빠요. 이거부터 할게. 이게 제일 잘 돼.
오, 오, 우와.
비누 하나 됐고. 근데 얘네들 어떻게 뺄까요? 자, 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어떻게 뺄까요? 빼주세요.
알았어.